요로 네버토피아 그 정도면 겨울까지 대버릇겠어 맞아 이게 다 플랜트 로닌 포크이지 언제나 우리 열매를 지켜주시잖아 열매가 얼마나 많은지 더 이상 보완할 때도 가을은 계 가을은 꾸리의 계절 가을은 배부른 계 가을은 꾸리의 <목소리> 게저 세상에 넘쳐나는 생명의 기운 모두 모두 무럭무럭 무럭 푸키푸키 이 세상에서 장난이 제일 좋아 가자 스푸키리라 푸키푸키 푸키푸키 스푸키 해골해골 전부 다 불려버리자 푸키푸키 스푸키 간지간지 전부 다태워버 거야 동그란 감은 나에게 맡겨 도리도리 도 도리도 빼두기 옥수수는 나에게 맡겨 코스모스 벌써 마법으로 만들어진 전설의 물뿌리개야. 행복 에너지 블리스가 가득 차면 에버토피아의 행복의 마법을 가져다준다고. 플레트로 도와줘요. 블리팟 누가 블리팟을 찾는 거야? 스포키들이 우리의 농작물을 망치고 있어요. 꽃들이 지고 열매들이 새들 잃어가고 있어요. 블리파시 필요해요. 오, 블리파시라니. 정말 오랜만에 들어보는 이름이네. 옛날 자, 블리팟! 우리를 도와줘! 어? 블리팟이 왜 이러지? 다시 한번 더! 어, 어떡하지? 블리팟의 행복 에너지가 가득 차요 스포기들로부터 농작물을 지켜낼 수 있는데 어떻게 해야 블리팟을 채우지? 그래! 친구들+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해. 블리팟에 행복 에너지를 채워야 되거든. 다들 라라를 도와줄 수 있을까? 네, 네? 정말 고마워. 자 다들 날 따라 해봐. 행복. 반짝반짝 릴리스, 반짝반짝 릴리스 카카리 놔타 블리 팥이 핀 나고 있다. 반짝반짝, 말을 안듣지? 발이 굳어버렸어 다리도 굳어버렸어 뭐가 어떻게 된거야? 거야? 스포키들 너희가 장난을 좋아하는건 알지만 꽃과 열매를 다치게 한건 정말 큰 잘못이야 너희는 이제 허수아비가 되어서 일년내내 이곳을 지키게 될거야 허수아비? <끝> 우리가 잘못했어 허수아비는 싫어. 다시는 이런 장난 안 할게. 정말 미안해. 정말이지? 다시 꽃과 열매를 다치게 하지 않겠다고 약속하는 거지? 응, 약속. 그럼 허수아비가 되는 대신 우리랑 같이 파티 준비를 도와줄래? 좋아. 유정들아, 너희도 괜찮지? 응, 좋아. 좋아! 아들, 정말 고마워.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딱 하나지? 파티를 시작하자! 예시!